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전기 관련 자격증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천십육 년도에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의 바둑 대결 기억하시나요? 알파고가 사 대 일로 이겼지요. 이 경기가 끝나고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던가요? 저는 아, 정말 터미네이터에서 나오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알파고는 바둑 경기를 하면서도 거기서 학습을 했답니다. 그래서 알파고가 두는 바둑은 패턴이 같지 않고 그때그때마다 다르게 나왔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젠 인공지능도 학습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대형마트 가보시면 무인계산대 다들 보셨을 겁니다. 무인계산대, 말 그대로 사람이 계산하지 않는 계산대예요. 저도 무인계산대를 즐겨 사용하고 있는데요. 빠르고 편하고 부담이 없습니다. 점차 저 같은 사람이 늘어나면 무인계산대도 늘겠지요. 그렇게 되면 현재 계산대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들 준비하셔야겠죠. 그럼 마트에서의 계산대뿐만 아니라 식당에 가보면 주문도 인공지능이 받고 있어요. 요즘 푸드코트나 이런 식당 가면 이렇게 스크린 크게 서 있는 거 혹시 보셨나요? 거기서 내가 먹고 싶은 거 메뉴를 그곳에서 고르고 결제까지 됩니다. 식당에서 주문을 받고 결제를 하는 종업원 수가 줄어들겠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배달도 이젠 무인 자동차가 하는 시대가 됐어요. 요즘 마트에 배달 많이 하시죠? 그 배달을 무인 자동차가 배달을 해줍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택배도 드론을 이용해서 배달을 해주는 시대가 됐어요. 운수업 하시는 분 준비하셔야겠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법률 상담도 인공지능이 하고요. 병원의 진료도 인공지능이 본다고 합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이 지금 인간이 하고 있는 일을 얼마나 더 차지할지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그냥 넉넉히 계실 건가요? 준비하지 않으면 생계가 위험해집니다. 노후가 힘들어지고요. 행복하지 않는 삶을 살 확률이 커집니다. 이런 삶을 살게 되면 자연히 건강도 잃게 돼요. 지금 넉넉히 계신 분들 약간 위기감이 오지 않으시나요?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권장해드리는 사 차 혁명에 준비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자격증을 준비하는 건데요. 사 차 산업에 유망한 자격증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자격증보다는 사 차 산업, 앞으로 올 오 차 산업, 육 차 산업, 칠 차 산업에도 끄떡없는 흔들리지 않는 자격증 한 가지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전기 관련된 자격증인데요. 전기는 이 차 산업부터 우리가 어떤 산업을 할 때 기본적인 바탕이 되는 에너지원입니다. 사 차 산업의 중심에 있는 인공지능, 전기가 없으면 아무리 인공지능이라고 해도 동작을 할 수 있을까요? 더 디테일하게 예를 들어서 이세돌과의 바둑 경기에서 이긴 알파고, 전기란 에너지가 없으면 무용지물이겠죠? 아까 전에 예를 들었던 무인 계산대나 무인 자동차 이런 것들, 전기 에너지가 없으면 이 역시도 무용지물입니다. 앞으로 전기를 대체할 수 있는 에너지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요. 지금 당장 나와도 한 번에 대체하기는 어렵습니다. 전 세계가 전기라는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새로운 에너지를 발견했다고 해서 한 번에 바꿀 수 있을까요? 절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기를 관리할 수 있는 자격증만 있으면 앞으로 오 차 산업, 육 차 산업, 칠 차 산업이 와도 저는 일하면서 삶을 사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지금 내가 이직을 하고 싶은데 곧 있으면 퇴직인데 아무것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전기 관련 자격증에 관심을 두고 준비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 보면 전기에 관련된 동영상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전기 관련 자격증에 대한 정보를 가져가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